지역 경기가 얼어붙으면서 생활이 어려운 취약계층의 시름은 더 깊어지고 있는데요. 이들을 위해 나눔을 실천하는 지역 주민들의 손길이 꾸준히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. 최현광 기자의 보도입니다.
동래구에서 십 년째 치킨집을 운영 중인 이택수 씨. 지난해부터 한부모 가정과 홀로 사는 노인들에게 치킨을 기부해왔습니다. 매달 열세 대씩 총 백십 마리를 지원했습니다.
기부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일부를 어, 내 가족이라 생각하고 내 어머니라 내 아들, 딸이라 생각하고 배려를 하는 마음이 <clears throat> 어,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인데.
경제 전반이 위축된 상황에서도 동래구 곳곳에서는 이런 기부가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. 오천만 원 상당의 김장 김치와 쌀부터 전기장판과 명절 선물 꾸러미, 상품권 등 작년 한 해에만 이억 오천여만 원어치의 마음이 모였습니다.
우리 동네 구민을 대신해서 구청장으로서 정말로 기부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어, 한부모 가족뿐만 아니라 홀로 어르신 그리고 무료급식소 각 단체에 우리가 여러분들의 사랑을 잘 전달할 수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구민을 대신해서 구청장으로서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추운 겨울, 어려운 이웃을 생각하는 나눔 행렬이 얼어붙은 지역 경제에 훈풍을 불어넣고 있습니다. HCN 뉴스 최현광입니다.